친절한 변호사 이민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양형위원회 양형 기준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그러나 어디에 쉽게 물어볼 수 없는 성범죄에 관련한 양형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형 기준은 일단 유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범죄 유형에 속할 것인가, 그 유형을 기본형으로 해서 가중적 요소가 많으면 가중 요소로, 감경적 요소가 많으면 감경 요소로 양형의 기준이 변하게 됩니다. 성범죄에 관련해서 행위를 기준으로 하면 강간, 유사강간, 강제추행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각각 어떠한 경우에 어떤 형을 기본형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간죄는 성교를 전제로 하는 범죄입니다. 강간죄는 일반적으로 일반적 강간의 기본 유형은 2년 6월에서 5년의 형을 기본으로 합니다. 여기서 가중 영역으로 넘어가면 4년에서 7년의 형이 받을 수 있고, 감경 영역에 들어가면 1년 6월에서 3년의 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중 영역과 감경 영역은 어떻게 판단되느냐? 흔히들 AI 판사라고 해서 컴퓨터가 양형을 정해줄 수 있다, 이렇게 특정 요소들을 집어넣으면 내가 얼만큼 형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 실제로 형사 판결문을 보면 이런 양형 기준에 따라서 몇 년형을 선고한다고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간죄에서 가중 요소는 예를 들어서 때렸거나 극도로 수치심을 느낄 만한 행동을 했거나 다수의 피해자를 상대로 한 범죄일 경우, 혹은 윤간, 두세 명 이상의 범인들이 합동해서 강간을 한 경우, 그 다음에 피해자가 임신한 경우들은 강간에 있어서 가중적 요소로 고려를 하게 됩니다. 감경적 요소를 판단을 하게 되면 그 가해자가 심신미약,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한 상태였을 경우에나, 다만 이때 술을 먹은 경우는 제외합니다. 자수했거나 처벌을 분원, 합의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감경 요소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가중 요소의 개수와 감경 요소의 개수를 계산을 해서 가중 요소의 개수가 한 개라도 더 많으면 가중 영역에, 감경 요소가 하나라도 더 많으면 감경 영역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강간죄에 있어서 가장 낮은 형량은 1년 6월, 가장 높은 형량은 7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강간에 있어서 제1유형 일반 강간입니다. 자, 강간에 있어서 그럼 2유형 친족 강간에 의한 강간, 주거침입에 의한 강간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형 기준에 있어서 1유형은 가장 기본적인 유형들이고, 2유형, 3유형은 1유형에 있어서 특별한 경우들, 예를 들어서 가중적 요소들을 의미합니다. 친족 간에 아빠와 딸, 남의 집에 들어가서 강간을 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 2유형의 강간에 있어서 그 양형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친족 강간, 주거침입 강간은 기본형 자체가 5년에서 8년형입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가중 요소가 하나라도 더 많게 된다 그러면 6년에서 9년, 감경 요소가 설사 있다 할지라도 3년에서 5년 6월의 형을 받게 됩니다. 강도를 한 사람이 강간을 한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강간죄의 3유형에 해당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기본형이 8년에서 12년이고 가중형은 10년에서 15년, 매우 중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제추행죄도 일반 강간죄와 마찬가지로 일반 강제추행죄와 친족 강제추행, 주거침입 강제추행의 죄가 있고 3유형으로서 특수강도 강제추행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제추행은 기본형 자체가 6월에서 2년입니다. 가중영역이 한 개라도 더 많다고 한다면 1년 6월에서 3년, 감경이 된다고 한다면 1년 미만 이렇게 형을 받게 됩니다. 친족관계에 의한 강제추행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형이 2년 6월에서 5년이고 가중형은 4년에서 7년, 감경형은 1년에서 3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